안녕하십니까. 세계 동백꽃 전문점 주작원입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꽃은 엔티시페이션이라는 품종입니다. 아, 엔티시페이션입니다. 우리말로 뜻하면 예상 또는 기대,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품종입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뉴질랜드에서 개발된 그런 품종인데요. 화색은 핑크색입니다. 그런데 보시면 이렇게 보라색이 살짝 느껴지는 그런 아주 고급진 그런 핑크색이 되겠습니다. 화형은 모란형이고요. 굉장히 우아한 이제 그런 화형이 되겠습니다. 화신부 중앙을 이렇게 보시면 안쪽에 깊숙이 기부에 이렇게 꽃수술이 들어 있습니다. 이제 이게 이제 삼분의 이 정도 개화한 상태라 아직 이제 그 꽃수술이 도드라져 보이지는 않는데요. 예, 안쪽에 황금색 꽃수술이 들어 있고요. 어, 꽃 크기는 어, 중형 정도 됩니다. 음, 꽃 시즌이 이제 좀 늦은 그런 품종 같아요. 올해 이제 첫 개화를 했는데, 예, 이렇게 보시면, 예, 새싹이, 예, 꽃과 함께 이렇게, 예, 피고, 어, 또 자라니까 신화 출하가 같이 이렇게 곁들여지니까 더 생명력이 또 느껴지네요. 아, 이 품종은, 아, 레비아단이라는 이제 그런 품종의, 예, 가지변이로 탄생한, 예, 그런 꽃이 되겠습니다. 레비아단은, 어, 화형을 보면 이거는 지금 모란형인데 레비아단은 아네모네형, 어, 그런 형태의 꽃인데, 예, 거기에서 이제 가지변이로, 어, 이렇게 탄생한 꽃인데, 예, 이게 더, 어, 우아한 풀감이 있는 이제 그런 모란형으로 탄생을 한 그런 꽃이 되겠습니다.
아, 이 꽃 역시 예, 주작원에 의해서 국내에서 처음 아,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되는 음, 그런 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뒤쪽에도 한 송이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이제 곧 예, 오픈할 그런 이제 꽃망울도 준비하고 있고, 또 밑에는 또 애기도 하나 있네요. 아, 엽성은 어, 중형인데 좁은 어, 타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볼이 좁고 약간 길쭉한 예, 그런 형태의 예, 엽성을 가지고 있고요. 어, 수성은 어, 보통 성장을 하는 것 같아요. 보면 지금 이제 일 차로 이 정도 어, 새싹이 출하를 했으니까 어, 한 유월쯤 가면 다시 한번 또 성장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가지 갈림은 뭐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루어지는 그런 수성을 지녔고요. 어, 핑크색이 상당히 고급스러운 핑크색입니다. 예상, 기대. 아, 이 꽃의 어떤 시상 내역을 보니까 아, 유럽 쪽에서 어, 동백꽃 품평회에서 어, 수상 경력이 있는 그런 아주 인기 있는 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작원에 의해서 첫 선을 보이는 그런 꽃이 되겠습니다.
엔티시페이션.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